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침에 마시면 좋은 차 세 가지를 알려줄게요. 먼저 제철을 맞은 배도라지 차부터 소개할게요. 향긋한 향기와 상큼한 맛 때문에 냉큼 깨어나는 느낌이 들어요. 속을 깔끔하게 정리해주고 위장 건강을 챙겨주기도 해요. 확실히 엄마가 맞아요. 이 차는 대박이네요. 다음은 레몬 자몽차예요. 시큰한 맛과 상큼한 향기, 천천히 마실 때마다 해로운 독소들이 몸 밖으로 쏙 하고 나가는 것 같아요. 잘못된 생각들까지 휙 비우면서 해독 효과까지 누릴 수 있다니 정말 대단해요. 마지막으로는 우리에게 친숙한 꿀차예요. 말이 필요 없지만 꿀 한 숟가락 넣으면 입안 가득 달콤한 맛이 가득해져서 기분이 업업되고 혈압을 낮추며 면역력을 강화해주기도 해서 건강에도 좋아요. 하루를 쌩쌩하게 시작하고 싶다면 이 차를 놓치지 말아야겠어요. 어때요? 아침에 일어나면 이런 걸 마시면 정말 좋은 거잖아요. 재미있게 말하면서 차 정보를 알려주니까 더 흥미롭고 재밌게 들을 수 있겠지요. 이런 차들을 마시면 하루 종일 힘차게 지내고 건강도 챙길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해요.